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그레인입니다.
저는 오여리입니다.
네, 제 뷰티 유튜버 친구 여리가 저희 집에 놀러 왔는데요. 그래서 제가 파우치를 한번 털어보려고 합니다. 네, <laughs> 오늘 여리 파우치를 여러분이 유심히 보셔야 되는 게, 여리가 그 연예인 메이크업을 해주는 메이크업 아티스트거든요.
두구두구두구.
네, 그래서 정말 전문가는 평소에 어떤 제품들 쓰는지 한번 같이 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파우치를 먼저 볼까요?
네, 일단 파우치는 제가 이 제품 쓰고 있는데요.
네. 오, 네.
이제 3CE 건데 보시면은 그냥 편해서 <laughs> 이게 가볍고 이제 많이 들어가서 제가 좀 들고 다니기에 좋은 사이즈로 골랐고, 이거는 면세점에서 산 제품이에요.
면세점?
네, 그죠?
오. 아마 여리가 조금 발음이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 이유는 여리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고 외국인이에요. 근데 이만큼 한국말 하는 거면 진짜 잘하는 거거든요. 저는 항상 깜짝 놀랐는데 여러분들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한번 열어볼게요.
오!
<laughs> 제가 최근에 되게 잘 쓰고 있는 제품들 주로 갖고 왔는데 말씀드리자면 제가 일단은 피부는 좀 건조하는 편이고 쿨 톤이에요.
<laughs>
그래서 오늘 좀 보습 제품 그리고 약간 쿨 톤 제품들 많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메이크업 하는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일단은 요 닥터지 선크림.
오, 닥터지.
요거는 진짜 진짜 좋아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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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게, 저는 이제 선크림 바르고 나서 찐득찐득한 느낌 별로 안 좋아하고, 그리고 특히 목까지 바르면 되게 그 느낌이 싫어해요. 하지만 이 제품은 수분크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발라주세요.
일단 한번 발라.
이것도 발라봐야 돼요.
네, 요만큼 바르면 되게 진짜 부드럽게 발리고 흡수도 엄청 빨리 돼서 데일리로 쓰기 좋아요.
오, 오.
그래서 건성이신 분 요 선크림이 진짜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테스트 해보는 순간이 바로 사게 되는 제품이에요.
되게 약간 그냥 에센스 같은 거 바른 느낌이다.
그죠. 그래서 너무나 잘 쓰고 있는.
끈적임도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오, 신기하다. 근데 촉촉해요.
네. 그래서 요즘 저는 이제 메이크업 잘 안 할 때 코로나 때문에 자주 나가진 않으면 요 선크림만 바르고 끝이에요.
파우더 한번 갖고 왔는데 이 파우더 알죠?
이글립스.
이클립스. 요거는 색깔별로 제가 다 구매했어요. 너무 싸기 때문에. 근데 싼 만큼 이 품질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할 때도 이 제품 무조건 쓰는 편이에요.
아, 일할 때도.
네, 너무 좋아요. 이게 모공 커버까지 되는 그런 약간 파우더예요. 부들부들 하는 파우더이고 퍼프로 발라도 메이크업 이제 뭉치는 느낌이 없고 되게 자연스러워서 이제 특히 배우 아니면 연예인분이 메이크하고 나서 유분기가 자주 올라오잖아요.
헉, 우와. 오. 헉!
녹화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이 제품이 중간중간 수정 제품으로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오, 너무 좋네요. 이제 여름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요거도 맞아요. 그리고 이제 아는 댄서 친구 있는데 이 제품이 엄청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주야님 보고 있나요?
주야 보고 있나?
<laughs> 이렇게 이 파우더도 엄청 좋아요.
<laughs> 아, 좋습니다.
한번.
오, 좋아요.
이거 파우더 하기 전에 소개 드려야 되는데 이거는 쿠션인데 제가 최근에 자주 쓰고 있는 쿠션이에요. 여러분이 좀 생소할 수도 있거든요, 브랜드. 근데 제품이 정말 좋아요. 제품이 좋은 만큼 홍보에 좀 자주 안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저는 블로그 하면서 이거 알고 있던 브랜드긴 한데 웬만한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그죠?
네.
근데 이게 진짜 촉촉하면서도 커버력 어느 정도가 있고,
그때 내가 너 뭐 썼냐고 베이스 피부 되게 좋아 보인다고 그랬을 때 이거 썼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이게는 제가 너무 쓰는 흔적가 있어서 좀 더러울 수가 있는데 진짜 저는 21호 쓰는 편인데 제 손이 좀 어두운 편이에요. 이렇게 깔끔하게 커버력도 어느 정도가 돼 있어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촉촉하고 커버력도 좋고 지속력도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맞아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우는 게 디자인 좀 아쉬워요. <laughs> 제가 레드는 별로 안 좋아해서 디자인 좀 아쉬운데 제품이 정말 좋아요.
빨간색이어서. <laughs> 네.
블러셔 한번 보여드릴게요. 블러셔는 제가 요즘 이제 빠지는 블러셔예요. 이게 또 제가 방금 파우더 소개시켜드렸는데 이클래스에 나오는 블러셔인데 이거 얼마게요?
이거 얼마였지? 8,000 얼마였나?
이거 2,900원에 샀어요.
<gasps> 진짜 싸다.
아마 세일할 때 2,900원, 세일 안 하면 3,500원 정도 살 수 있는 제품인데 이클래스 제품 자체는 파우더 엄청 잘 만들어요. 엄청 부드럽게 색깔도 너무 제가 데일리로 너무 잘 쓰고 있는 색깔이에요. 보시면 이게 딱 쿨 톤 색깔이죠?
이 색깔.
근데 이거 하나만 쓰기 좀 부담스러우시는 분 이렇게 믹스해서 쓰시는 거 더 추천드려요.
요거 베이스로 바르고 요거 포인트로.
네, 포인트를 주고 이렇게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오, 예쁘다. 저도 이거 약간 톤 다운된 로즈빛 가지고 있거든요. 이 라인으로.
네, 맞아요.
발색도 좋고, 부드럽게 발리고 좋더라고요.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블러셔인데 여기에다가 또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블러셔 이렇게 클리니크, 이 색상은 블루시팜 19호.
클리니크 치크팝. 블러쉬 팝이네요.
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예요. 약간 여리여리 발색되는 컬러라서 이게랑 이렇게 세 가지 가끔씩 믹스해서 쓸 때도 있거든요.
발색 되게 예뻐요. 우와, 예쁘다.
되게 여리여리하죠. 풀 웜 가리진 않고 쓸 수 있는 컬러라서
그럴 것 같아요. 약간 핑크기도 돌고 살짝 코랄 느낌도 나고, 다 예쁘다, 색깔. <laughs>
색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세 개 추가로 하나 더 들고 와봤는데
역시 메이크업 아티스트라서.
블러셔가 바르는 거 너무 좋아해요. 폴렌조인데 이 제품 너무 좋아요.
예쁠 것 같아. 우와, 이거, 오, 크림 타입.
이게는 약간 리퀴드 제형인데 한번 만져보세요. 되게 부들부들해요. 수분감이 느껴지면서 부들부들하고
오, 무슨 생크림 같아. 발색이 잘 되려나 모르겠는데 눈으로 봤을 때는 되게 촉촉하게 연한 핑크빛으로 발색되거든요.
이거 퍼프로 바르면은 조금 더 잘 돼요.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아.
최근에 이렇게 번갈아 오면서 <laughs> 바꾸면서 이렇게 쓰는 라인이에요. 이제 또 눈으로 가보실까요? <laughs> 요거 제가 아마 여러분한테 안 보여드려도 언니 채널에서 한 번씩 봤을 거예요. 너무나 유명한 제품이죠. 이게 로엠에서 나오는 말린 메밀꽃이라는 컬러예요.
네.
쿨 톤이 하면은 이 컬러는 다 한 번씩 썼을 거예요.
맞아요.
너무 채도가 빠지는 <laughs>
짠! <laughs> 제 것도 있어요.
그런 컬러라서 이제 붉은기가 없어서 되게 좋아요. 근데 특히 요즘 저는 이제 메이크업 되게 세주 메이크업 좀 귀찮아요. 색깔이 있는 거 하면 어떤 옷을 매치해야 될 때 되게 머리가 아파요. 근데 그랬을 때 이거는 사용하는 편이에요. 네, 여기 네 컬러 보면 메이크업은 베이스는 첫 번째 요 제일 하얀색과 비슷한 약간 우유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로 눈 두 동 한 번이 정돈해주고 그 다음에 왼면은 옆에 있는 컬러는 하고요. 저는 이제 펄은 눈 위에는 중간으로 발라서 이렇게 슬쩍 블렌딩 해주는 편이고 제일 어두운 컬러 제가 아이라이너 쓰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맞아. 아이라인. <gasps> 봐, 펄 봐.
펄 너무 예뻐요.
요거는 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추천, 저도 추천.
그리고 요거도 라이너인데 이게 보면 애교살 제가 바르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 릴리 바이레드의 애교살 좀 많이 들었죠?
릴리바이레드. 오.
딱 애교살 살짝 골드 핑크빛이 나면서
예쁘다. 번짐이 좀, 번짐도 없을 것 같아.
없어요. 이제 눈썹 한번 가볼게요.
오, 눈썹 궁금해.
<laughs> 아이브로우 제가 이 두 제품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근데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일할 때 요거 써요. 그리고 집에서 요거 씁니다. 진짜 얇아가지고 되게 섬세하게 라인이 그릴 때 되게 편해요. 엄청 얇죠? 이거 제가 일할 때 쓰는 이유는 바로 컨실러 같이 붙어 있어서 그래요. 수정할 때 그냥 옆에 있는 컨실러가 내려서 쓰면 되는데 컬러도 4가지 있어서 어두운 컬러, 약간 연한 컬러 바꾸면서 쓸 수 있는 게 되게 편해요.
요걸로 해서.
근데 이거 단점이 있는 게 이 안에 심이 되게 짧아서 금방 써요.
아, 비싼데.
비싼데 금방 쓴데 좋아서 쓰고 있습니다. 제가 또 요즘 대박 마스카라 하나 찾았는데 바로 클리오예요.
아, 클리오.
네, 베네피트 마스카라 되게 좋아하고 계속 쓰는데 이제 주변 분이 이게 더 좋다고 해서 사봤어요. 근데 정말 얇게 되게 안 뭉치게 하는 마스카라라서 올라가는 것도 잘 올라가고 솔도 되게 얇죠.
헉, 오, 진짜 얇다.
그래서 속눈썹 좀 깔끔하게 하고 싶은 사람이 이 제품 진짜 강추.
아, 딱 깔끔하게 발릴 것 같은 소리예요.
네, 거의 거미 다리처럼 되진 않아.
<laughs> 극혐.
거미 다리. <laughs> 이렇게 깔끔해서 좋아요. 요것도 올리브영 1+1이 세일 자주 하더라고요. 오늘 또 이거 발랐는데 로레알. 요거 옛날 있는 라인이 지금 나온 거는 광나는 글로우 라인인데 매트 라인 저도 사봤는데 진짜 안 지워져요.
오,
저는 친한 언니랑 같이 커피 마시고 언니가 립 어떤 거 쓰냐고 왜 안 지워지냐고. 근데 그때는 제가 쓰는 제품이 이 제품인데 근데 이번에 이제 글로우 제품이 나왔는데 너무 예쁘고, 네, 그리고 좋은 게 요 브러쉬가 너무 좋아요.
써볼게요. 되게 얇게 발린다.
얇게 발리고 블렌딩 하기도 되게 좋은 브러쉬예요.
요렇게 좀 샤이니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품인데 립 오일이에요. 이게는 오일인데 일할 때 좀 많이 쓰고 있는 편이에요. 특히 남자 메이크업 립가 좀 바르긴 좀 그럴 때 항상 이 제품 쓰고 있어요.
쌍빠 제품이에요.
네, 쌍바 제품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고 이거 진짜 제가 두 통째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오.
저당하게 색깔도 있고 광나면서 되게 괜찮은 제품. 정말 강추 강추. 이게 진짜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
나 건조한데 되게 이거 쓰면 좋을 것 같아. 아예 없진 않은데요, 끈적임이.
조금 있죠. 향이 괜찮죠?
향기도 좋다.
제가 보여드리는 제품 여기까지.
오늘 제 친구 여리의 파우치를 한번 털어봤는데요. 이렇게 오늘 많이 준비를 해줬어요. 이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 나 한 가지만 고르면
5, 4, 3, 2, 1.
이건 없었으면 안 된다 하면 저는 이거는 보겠습니다.
<gasps> 1등 쌍빠 오일입니다.
없으면 안 되는 제품이고 없으면 불안한 제품이에요.
오,
자기 전에도 쓰고 낮에 립처럼 바르기도 하고 수정 메이크 할 때도 쓰고 저도 쓰고 연예인한테도 쓰고 하나 오일이에요.
좋습니다. <laughs> 계속 쓰고!
<laughs>
<laughs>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파우치 구경해봤는데 너무 감사해요.
네, 저도 감사해요, 여러분.